부산 최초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지어지는 공원 속 아파트. 저는 오늘 동래 사적공원 대광로제비앙 모델하우스에 나와 있습니다. 실평수 60평형 아파트를 계약금 3천만 원으로 가져갈 수 있는 기회라고 해서 서둘러 달려와 봤는데요. 동래 사적공원 내 집 앞마당처럼 누릴 수 있다고 해요. 이 동래 사적공원이 얼마나 크냐면요, 부산시민공원보다도 큰 규모, 축구장 77개를 모아놓은 크기, 사직야구장의 10배입니다. 엄청난 규모로 지어지는 만큼 동래구를 대표할 랜드마크가 될 전망인데요. 공원만 있는 게 아닙니다. 공원 속에 야외 수영장이 지어지고요. 아름다운 숲도서관이 지어지면서 휴일이면 너도나도 몰려드는 대표 여가시설로 자리매김할 전망입니다. 살면 살수록 만족도가 정말 클 것 같은데요. 동래 사적공원 대광로제비앙 함께 만나보시죠. 파격적인 계약 조건으로 만나봅니다. 안전하고 확실하게 지어지는 일반 분양 아파트고요. 청약통장 없이 모델하우스에서 원하는 동호수 지정할 수 있습니다. 17만 평 크기의 대형 공원과 아파트를 함께 짓다 보니 입주기간이 넉넉합니다. 2029년으로 예정되어 있는데요. 입주 전까지 준비하셔야 할 금액이 매우 가볍습니다. 2029년 입주까지 단 3천만 원, 3천만 원이면 끝입니다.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 없이 저렴한 금액만 가지고도 해볼 수 있는 내 집 마련의 기회가 되겠습니다. 또한 입주하기 전 분양권을 사고 팔 수 있는 분양권 전매 무제한으로 가능합니다. 2029년 입주까지 손바뀜 되면서 프리미엄 상승될 여력이 매우 큰데요. 누구나 탐낼 만한 로얄 동호수를 선점하신다면 소액으로 해볼 수 있는 분양권 투자로도 접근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귀한 회사 보유물 매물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모델하우스 내부 구조까지 함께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부산광역시 동래구 명륜동 일원 부산의 최중심에 자리합니다. 지하철 명륜역을 걸어서 7분대로 닿을 수 있는 역세권 아파트이며 3호선, 4호선, 동해선까지 이용 가능한 최적의 교통망을 자랑합니다. 지하 4층부터 지상 최고 28층, 14개 동 총 1025세대로 지어집니다. 요즘 보기 드문 대형 평형 52평형 만나볼 수 있고요. 실사용 면적은 60평형대까지 나옵니다. 세대당 1.97대로 주차시설 부족 문제를 완벽히 해결했습니다. 확장형 주차 공간으로 문콕 걱정 없이 안전하게 주차해 볼 수 있겠습니다. 교통여건 살펴보겠습니다. 지하철 명륜역을 도보 7분대로 닿을 수 있는 역세권 입지입니다. 동래구를 중심으로 연결된 국도와 주요 고속도로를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부산 최초 만덕센텀 지하화 고속도로로 센텀시티까지 10분대 진입이 가능해졌습니다. 교육환경으로는 부산의 전통 명문학군 동래 8학군이 자리합니다. 동해중, 동래고, 용인고 등이 가까이에 있어 학군 프리미엄 누려볼 수 있겠습니다. 명륜역 주변으로 자리한 인프라 모두 누려볼 수 있습니다. 롯데백화점, 롯데시네마, 롯데마트 등 대형 상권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명륜동 일대 더 이상 일반 분양 아파트 부지가 없습니다. 재개발 부지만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시공비 갈등부터 추가 분담금, 사업 지연까지 리스크 많은 재개발 재건축 단지보다는 확실하게 입주가 약속된 브랜드 일반 분양 아파트가 메리트가 있습니다.
네, 이제 내부 구조 함께 보실 시간인데요. 사실상 전국적으로 씨가 마른 신축 대형 평형 52평 타입은요, 실사용 면적 60평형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부산 고급 단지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완벽한 구조와 혁신적인 평면을 자랑한다고 하는데요. 전세대 70% 이상이 시야 간섭 없는 아름다운 조망권을 자랑합니다. 요즘 조망권 프리미엄 무시 못하는 거 아시죠? 혁신적인 평면 설계와 아름다운 공원 조망 너무나 궁금해집니다. 빠르게 만나보시죠.
52평형 내부 구조 함께 보시겠습니다. 테라스형 발코니가 설치된 타입으로 보실 거고요. 네, 현관 팬트리 넉넉한 공간 자랑합니다. 신발장 공간도 이렇게 고급화된 걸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이쪽에도 이렇게 한 켠에 현관 팬트리가 또 하나 들어갑니다. 네, 이곳은 세면대가 분리된 고급형 욕실이고요. 네, 침실 1번입니다. 방 크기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붙박이장은 슬라이드형으로 이렇게 보실 수 있으세요. 네, 다음은 두 번째 침실 2번 보겠습니다. 역시나 같은 크기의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거실로 가는 복도에도 거실용 팬트리가 있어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짐 많으신 분들 너무나 좋으실 것 같아요. 이쪽에는 고급스러운 장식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주방 옆에 알파룸이 들어가는데요. 네, 그래서 총 방을 4개까지 꾸며볼 수 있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이곳이 포켓 발코니입니다. 약 2.12평의 구조고요. 이렇게 4인용 또는 6인용 식탁이 넉넉하게 들어간 공간입니다. 네, 이렇게 테라스에서 가족들 식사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곳은 테라스형 발코니까지 설치된 타입이고요. 네, 이렇게 바깥 공간은 야외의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아름다운 공원 조망을 이곳 테라스형 발코니에서 네, 멋지게 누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통베란다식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네, 52평형 거실 모습입니다. 우물형 천정으로 개방감 더해졌고요. 네, 탁 트인 공간에서 아름다운 공원 조망 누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곳이 주방 공간인데요. 네, 식탁을 놓아도 공간이 꽤나 넉넉하고요. 이쪽에 주방, 네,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도요, 굉장히 대형으로 가로폭까지 넓어요. 요리하시기에 너무나 편리하실 것 같고요. 창문도 크게 달려 있어요. 네, 주방 공간 천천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곳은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분리수거함 놓고도 공간이 꽤나 남을 정도로 큰 구조였고요. 네, 이곳이 안방으로 활용하시는 공간입니다. 네, 안방에는 이렇게 분리된 발코니가 하나 더 들어가고요. 이곳은 비상대피 공간입니다. 가장 중요한 안방의 드레스룸 슬라이드 문을 열고 들어가면 화장대가 탑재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드레스룸 시스템 선반까지 고급화로 해서 들어가네요. 네, 이곳이 안방에 있는 부부 욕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역시나 세면대가 분리된 호텔식 욕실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52평형 내부 구조 함께 보셨습니다.
약 3천여 평 규모의 고급화 커뮤니티 만나봅니다. 복층형 인도어 골프 연습장과 스크린 실내 골프장, 피팅장까지 모두 갖췄습니다. 다목적 체육관에 피트니스 센터와 클라이밍장이 꾸며지며 운동 후에는 고급 사우나를 통해 휴식을 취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녀들 공간까지 알차게 꾸며집니다. 자재비, 인건비, 공사비 상승으로 2029년 입주 시점이 된다면 지금 이 가격 절대 만나볼 수 없습니다. 3천만 원으로 해볼 수 있는 내 집 마련 기회, 이보다 더 저렴할 순 없습니다. 지금 이 기회를 꼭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델하우스는 예약제로 운영되며 로열 동호수 직영으로 안내받아 보실 수 있는 담당자가 상주하고 있어요. 아래 대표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